인천광역시가 오는 11월 20일부터 21일까지 송도 컨벤시아에서 제5회 한국형 도심 항공교통 컨펙스를 개최한다고 10일 밝혔습니다. 도심 항공교통은 전기 동력 수직 이착륙 항공기를 이용해 도심 상공을 이동하는 차세대 교통체계로 2040년경 전 세계 시장 규모가 약 1,500조 원에 이를 것으로 전망되는 미래 핵심 산업이라고 전했습니다. 인천시는 UAM을 기반으로 도서지역 1일 생활권과 수도권 30분 교통체계를 구축하기 위한 전략을 추진 중이며 국토교통부가 주관하는 아라뱃길 상공 도심 실증 사업에도 적극 협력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올해로 5회째를 맞는 이번 행사는 컨퍼런스와 exhibition의 합성어인 컨펙스 형태로 열리며 국내외 도시와 기관, 기업, 전문가들이 한자리에 모여 도심 항공교통산업의 현재와 미래를 논의한다고 전했습니다. 행사는 2일간 8개 세션으로 구성된 강연 프로그램과 첨단 기술 전시로 꾸며진다고 덧붙였습니다. 국제기구와 글로벌 기업 전문가들이 참여해 정책, 산업화 모델, 인프라 구축 등 핵심 의제를 심도 있게 다룰 예정이며 전시 공간에서는 글로벌 UAM 기업과 산학융합지구 기업 약 10개사가 참여해 시민들이 직접 최신 기술을 체험할 수 있는 장이 마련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11월 20일에는 인천시가 의장도시로 참여 중인 국제협의체 GURS 총회가 개최되어 도심 항공교통정책 협력과 국제연대 방안을 논의할 계획입니다. 또 비즈살롱에서는 국내외 기업 간 산업화 협력 네트워킹이 진행되고 글로벌 항공우주 혁신 허브 세미나에서는 글로벌 항공우주 협력 전략이 다뤄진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21일에는 UAM 배터리 융합 세미나와 UAM 아카데미, 채용 박람회가 열려 2차 전지 융합 기술과 청년 인재 양성 방안이 함께 논의될 예정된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시민 참여 프로그램도 다양하게 구성된다고 전했습니다. 20일에는 스탠퍼드 센터 디자인 싱킹 워크숍을 통해 시민 수용성과 이용자 중심 서비스 디자인을 논의하고 같은 날 열리는 청년 창업 챌린지 성과 공유 회의에서는 인천의 유망 스타트업 7개사가 혁신 기술과 창업 성과를 발표한다고 전했습니다. 유정복 인천시장은 이번 행사는 국내외 UAM 산업을 선도하는 전문기업과 기관이 참여하는 세계적 행사로 자리매김했다며 이 행사를 계기로 글로벌 도심 항공교통 선도 도시로서 인천의 위상을 확고히 하고 초일류 도시로 도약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정순학 기자였습니다. 서울매일 11면입니다.